이거 모르고 단백질 먹으면 콜레스테롤 폭발합니다. 단백질 잘못 먹으면 살찌고 콜레스테롤 쌓여서 건강 망칩니다. 소고기, 돼지고기 같은 동물성 단백질엔 포화지방이 많아 과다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커집니다. 그렇다면 지방 걱정 없이 단백질을 안전하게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곡물 단백질. 현미, 귀리, 율무 같은 곡물엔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특히 껍질째 먹는 통곡물은 단백질뿐 아니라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까지 풍부하죠. 두 번째, 콩과 두부. 콩 단백질은 그냥 먹으면 흡수율이 낮아요. 두부, 된장, 청국장처럼 발효되거나 가공된 형태로 먹는 게 더 좋습니다. 세 번째, 화분. 꿀벌이 모은 꽃가루 화분, 소고기보다 단백질이 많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운동하시는 분들, 피로회복에도 좋아서 추천드려요. 이제 단백질도 똑똑하게 선택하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